안녕하세요. 도혜디TV입니다. 제가 오늘은 레고 역할극을 찍어보도록 할 텐데요. 오늘 레고 역할극 제목은 안드레아 유튜브 시작하다 입니다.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 고고싱. 오늘 이 카메라가 안드레아가 유튜브로 찍을 카메라예요. 그리고 오늘 등장인물은 안드레아입니다. 좀 새로운 안드레아죠? 오늘은 날씨도 좋으니까 유튜브 찍어야겠다. 카메라 이렇게 위치 이 정도면 좋겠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드레아입니다. 여러분은 뭐하고 있나요? 세모세모님, 저도 유튜브 방 찍고 있었는데 유튜브 다 찍어서 여기로 들어왔어요. 하트하트님, 하트하트님 들어오셨네요. 안녕하세요, 하트하트님. 실시간이 길어지고 있다. 안녕하세요, 세모세모님. 안녕하세요, 땡글땡글님. 원래 땡글땡글님이라는 그런 사람 없는데 레고 역할극이니까 얘로 그 땡글땡글님 들어왔다고 칠게요, 여러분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, 하트하트님. 네, 네. 그렇게 안드레아가 유튜브를 찍고 있다. 제가 오늘 맛있는 거 가져왔는데요. 옆에 보이는 우유 수박 샌드위치. 제가 오늘은 먹방을 해보도록 할게요. 카메라 위치. 이렇게. 저는 카메라 위치 다시 찾고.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안드레아는 먹방을 찍고 있다.
우유는 그 영양이 많아서 몸에 좋고요. 어쩌고저쩌고 사사라사라. 그렇게 먹방을 마치고서 여러분, 지금까지 심심한 안드레아 TV의 안드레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렇게 안드레아는 오늘 유튜브를 처음 시작해서 오늘 마쳤다고 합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 여러분, 안녕. 끝.